12장 1절에서 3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시기를 저희들 겸손한 마음으로 바라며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전하는 자도 떨리는 마음으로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온전한 말씀만 전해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듣는 심령들 튕겨내는 또 무시하는 마음의 밭 하나도 없게 하여 주셔서 모두가 다 귀하게 심고 또 귀하게 열매 맺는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역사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람은 보면서 배웁니다. 보는 것을 통하여 사람들은 영향을 받고 보는 것을 통하여 변하기도 합니다. 왜 사람들마다 가치관이 다른가 하면은요, 어렸을 때부터 봐왔던 것이 각자 다르고 또 그 과정에서 자신이 봐왔던 게 맞다고 하는 확신이 각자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옳다, 그르다 판단하는 근거도 자신의 가치관과 봐왔던 것을 바탕으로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서로 싸울 때도요, 자신이 옳다고 서로 주장하고 또 억울하게 생각할 때도 서로 억울하다 그럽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이 이유에서 그렇습니다. 각자 다른 가치관을 그리고 각자 다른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것을 보고 살아와서 잘못된 가치관과 확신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 중에는요, 살인이나 폭력이나 범죄를 저질러 놓고도 자신은 잘못이 없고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다, 라고 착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처럼 무엇을 보느냐가 사람들에게는 참으로 중요합니다. 좋은 교육도요, 좋은 것을 보여주는 것이 좋은 교육입니다. 아이들에게는 좋은 것을 보여주면요, 거기에 영향을 받고 따라하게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은 부모의 삶을 닮아가지요. 부모의 아름다운 가정을 보고 자신들도 아름다운 가정을 가꾸려고 합니다. 부모의 직업을 보고 자신들도 좋은 직업을 가지려고 합니다. 부모의 신앙을 보고 그 신앙에 영향을 받아서 자신들도 그 신앙에 뿌리를 내리려고 합니다. 아이들에게 살아있는 신앙을 보여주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이들이 보고 영향을 받아서 진실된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이들에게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이들이 보고 영향을 받아서 신실한 예배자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아이들에게 물려줄 최고의 유산입니다. 큰 돈과 재물을 물려주는 것이 최고의 유산이 아니라 신앙의 유산이 최고의 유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돈과 재물, 이것을 추구하는 땅에 가치를 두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늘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 사는 것은 잠깐이지만 그 뒤에는 영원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8절에요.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잠깐뿐인 보이는 것에 주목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영원한 보이지 않는 가치에 주목하는 사람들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4절에서도요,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라고 말씀합니다. 보이는 것을 바라는 삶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보이지 않는 무엇을 바라보아야 할까요? 무엇에 소망을 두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 누구를 바라보라고 말씀합니까? 2절에 봤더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바라본다는 건요, 그냥 본다는 게 아닙니다. 바라면서 본다는 겁니다. 사모하면서 본다는 겁니다. 소망을 두면서 본다는 겁니다.
그렇게 사모하면서 소망을 두면서 주님을 바라보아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주님을 사모하면서 또 소망을 두면서 볼 수 있을까요? 지난 주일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어떻게 해야 성경의 말씀들이 저절로 믿어진다고 하였습니까? 어떻게 해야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다고 하였습니까? 어떻게 해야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맞아들일 수 있다고 하였습니까? 주님의 마음을, 심정을, 긍휼을, 심장을 느껴야 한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성경 전체에는 주님의 그 마음과 심정과 긍휼과 심장이 곳곳에 숨어 있다고 말씀하였습니다. 깔려 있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는 그 주님의 마음과 심정, 긍휼, 심장을 발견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신약 성경에 이 마음, 심정, 긍휼, 심장을 모두 포함하는 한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스플라크논이었습니다. 이 스플라크논이 무슨 뜻이었습니까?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느낌의 감정이었습니다. 주님의 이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고통이요, 이 심장이요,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었던 심장이었던 것입니다. 조롱과 멸시와 부끄러움을 참아내실 수밖에 없었던 심장이었던 것입니다. 고난과 채찍질과 십자가의 고통을 감당하실 수밖에 없었던 심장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심장을 발견한 사람, 이 심장을 느낀 사람이 바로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맞아들일 수 있는 사람입니다. 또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준비가 된 사람입니다. 그래야 성경의 말씀들이 저절로 믿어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을 사모하면서 볼 수 있으려면, 주님께 소망을 두고 볼 수 있으려면 주님의 이 심장을 발견하고 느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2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 안에도요, 주님의 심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주님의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고통이요, 주님의 그 마음이, 긍휼이, 심장이요, 채찍에 맞으셔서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고통보다, 십자가를 지시는 고통보다 더 컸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그 심장이요, 조롱과 멸시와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보다 더 컸다는 것입니다. 그 고통이요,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그 고통이요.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을 놓은다는 그 기쁨, 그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시고 조롱과 멸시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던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요. 누구 때문입니까? 나 때문입니다. 누굴 위해서입니까? 나를 위해서입니다. 나까짓 것이 뭐라고 주님께서는 이러한 고통을 감당하셨을까요? 나까짓 것이 뭐라고 가장 높으신 분이 이렇게 처참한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신 걸까요? 아무 보잘것없는 나를 위해서, 나까짓 것을 위해서. 주님의 이 심장을 느끼는 사람은요, 이 가슴이 터질 것 같아서 견디지를 못합니다. 흐르는 눈물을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사랑에 눈물이 멈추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남은 평생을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는 고백이 절로 나옵니다. 다짐에 다짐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주님의 심장을 발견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주님의 심장을 느끼고 소유하였다면 그 심장으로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주님이 놓으신 그 십자가의 길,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은요, 주님 한 분만을 바라봐야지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이 길 끝에 있는 주님을 사모하며 보좌에 앉아 계신 주의 집을 소망하며 표대를 향하여 가야지 갈 수 있는 길인 것입니다. 다른 것을 바라봐서는 갈 수 없는 길입니다. 돈과 재물을 바라보는 사람은 갈 수 없는 길입니다. 주님께서 마태복음 6장 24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거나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돈과 재물이면 안 되는 것 없는 세상에 살고 있다 할지라도 돈과 재물에 매여서 쫓아 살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쫓아 살면 주님 놓으신 이 구원의 길, 생명의 길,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없는 것입니다. 또 세상 즐거움을 바라보거나 삶의 문제들을 바라보는 사람도요, 이 길을 가지 못합니다. 세상의 유혹을 바라보면 술 취함과 방탕함으로 결과를 도출할 수밖에 없습니다. 삶의 문제를 바라보면요, 생활의 염려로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21장 34절에 주님께서는요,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유혹을 바라보고 삶의 문제를 바라보면요, 마음이 둔해지는 겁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물 위를 잘 걸어가던 베드로가 왜 물속으로 빠졌습니까?
주님을 바라보다가 뭘 바라봤습니까? 문제거리를 봤기 때문에 그럽니다. 출렁이는 파도를 봤기 때문입니다. 환경을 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물에 빠졌던 것입니다. 문제를 바라보면요, 주님보다 문제가 더 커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안 보이게 됩니다. 세상 즐거움 바라보지 마십시오. 삶의 문제들 고민하지 마십시오. 그거 바라보지 마십시오. 주님 한 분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또 사람을 보고 환경을 봐도요, 이 십자가의 길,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믿음의 공동체 내에서도 사람을 보고 환경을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을 보게 되면 사람을 의지하게 되어 있어요. 교회를 바라보면 교회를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손을 잡으려고 하는 사람이 아무리 신실한 신앙인이라 할지라도 사람은 사람일 뿐입니다. 사람은 흔들리는 존재입니다. 주님의 손을 붙잡아야 되는데 사람의 손을 붙잡았습니까? 그 사람이 흔들릴 때에 그 손을 잡고 있는 나는 더 심하게 흔들리는 겁니다. 그 사람은 내가 자빠져도 다시 일으켜 세워줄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누구 손을 잡아야 합니까? 주님의 손을 잡아야 합니다. 주님은 흔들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내가 넘어지고 자빠져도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실 수 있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그러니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교회 내에서도 주님을 바라봐야 하는데 사람을 보고 환경을 바라보니까 좋을 때는 좋았다가 나쁠 때는 한없이 나빠져서 교회를 떠나면서도 누구누구는 글러먹었고 누구누구는 신앙이 개떡 같고 교회도 글러먹었고 뭐가 문제고 뭐가 나쁘고 하는 말들을 내뱉으면서 나가는 것입니다. 주님을 본 것이 아니라 사람을 보고 환경을 봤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본인의 문제인 것입니다. 왜 흔들리는 사람을 바라봅니까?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흔들리는 사람 의지하지 말고 환경 의지하지 말고 흔들리는 주님을, 흔들리지 않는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대상은 단 한 분, 예수님뿐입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요, 주님을 바라보는 것, 주의 집을 사모하는 것, 이것이 신앙입니다. 목적지를 보고 목적지에 맞는 결정을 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가기 좋은 길, 편한 길을 찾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의 집을 향하는 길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 길은 편하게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사람이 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해야지 편한 사람이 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주님 한 분만 바라봐야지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주의 집에 소망을 두고 바라봐야지 갈 수 있는 길입니다. 딱 한 길밖에 없습니다. 그 한 길밖에 없기 때문에 좁은 문 좁은 길인 것입니다. 그 길이 내가 살 길이고 진리의 길이고 생명의 길입니다. 주님을 바라보게 되면요, 저절로 해결되는 우리 삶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본문 1절에 나오는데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는 문제입니다. 주님을 바라보게 되면요, 이 문제가 저절로 해결이 됩니다. 여러분, 왜 매번 똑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게 되는 줄 아십니까? 그리고 왜 매번 똑같은 회개를 하게 되는 줄 아십니까? 뭐가 문제인 줄 아십니까? 죄의 유혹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의 유혹을 바라보고 있으면서 죄 짓지 말아야지, 죄 짓지 말아야지 아무리 외쳐봤자 그 죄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몇 번은 참을 수 있겠지요. 근데 결국에는 어느덧 그 죄에 또 참여하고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나선 똑같은 회개를 또 하고 있게 되고요. 죄의 유혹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바라봤더니 내가 짐짓 반복해서 짓는 죄에서부터 어느덧 내가 이것을 하고 있지 않게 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있으면 저절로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주의 심장을 느끼고 감동된 사람은요, 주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면 어느새 의식하지도 못하는 사이에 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의지로 되는 게 아니라 주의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저절로 해결되는 우리 신앙의 고질적인 문제는 본문 3절에 나옵니다. 바로 피곤해지고 낙심하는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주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합니다. 그 고난을 감당하신 주님을 생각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요, 신앙생활을 하다가 쉬 피곤해지고 낙심하게 됩니다. 엘리야 선지자를 보십시오. 그가 갈멜산에서 큰 기적을 보이고도 3년 6개월간 내리지 않았던 비를 간절히 기도함으로 쏟아지게 한 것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낙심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눈에 보이는 보상을 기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어쩌면 우상숭배했던 이스라엘 민족의 대회개 운동을 기대했을지 모릅니다. 아니면 내가 그동안 잘못했다, 용서하라 라고 하는 아합왕의 사과를 기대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엘리야는 참으로 위대한 하나님의 선지자다, 그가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셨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칭송, 영광, 높임, 알아봐줌을 기대했을지도 모릅니다. 그가 어떠한 보상을 기대했을지 모르나 적어도 열왕기상 19장 2절에 나오는 이세벨 왕비의 살인맹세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라고 이세벨 왕비가 엘리야 선지자를 죽이겠다고 살인맹세를 합니다. 자신이 기대했던 보상과 다른 결과가 오니까 그가 낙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상급 누가 주십니까? 주님께서 주십니다. 이 땅에서의 상급도 있겠지요. 근데 가장 큰 상급은 어디에 있습니까? 가야 할 본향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상급, 바로 그곳에 있습니다. 나에게 그 영원한 상급, 가장 큰 상급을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상급이 있는 주의 집에 소망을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42편 5절 말씀, 42편 11절 말씀, 43편 5절 말씀이 다 똑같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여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고 세 군데서 말씀이 똑같습니다. 시편 62편 1절 말씀과 62편 5절 말씀도 거의 똑같습니다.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주님을 바라보아야 우리 신앙생활의 고질적인 문제들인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릴 수 있습니다. 또 선을 행하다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 모든 문제들부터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주님을 바라본다고 하면서 혹시 돈과 재물을 바라보시는 거 아닙니까? 주님을 바라본다고 하면서 혹시 세상 즐거움과 삶의 유혹들을 바라보시는 거 아닙니까? 또는 삶의 문제들을 바라보고 계신 거 아닙니까? 사람 바라보고 계신 거 아닙니까? 환경 바라보고 계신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시선을 주님께로 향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마음, 심정, 긍휼, 심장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나 때문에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피를 흘리실 수밖에 없었던 주님의 그 심장으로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내 신앙의 고질적인 문제가 해결받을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릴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쉬 피곤해지고 낙심하게 되는 그 고질적인 문제로부터 해결받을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래야 주님 놓으신 하나밖에 없는 십자가의 길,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을 넉넉히 쉽고 가볍게 주님의 은혜로 주님과 함께 주님께서 주신 힘과 능력으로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오늘 밤에 주님께서 오신다면 여러분들은 주님과 함께 가실 수 있으십니까? 더 늦추지 마시고 지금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삶들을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수없이 많은 고백을 드렸지요. 주님 사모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근데 과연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있었는지, 혹시 문제거리를 바라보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돈과 재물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그것을 쫓아 살았던 것은 아닌지, 문제들을 염려하느라 고민에 빠져서 마음이 둔하여졌던 것은 아닌지, 환경을 바라보며 사람을 바라보며 투덜투덜대며 뭐가 문제고 뭐가 문제이며 저들은 저래서 안 되고 왜 저렇게 하지 못할까? 주님이 아니라 사람을 보고 환경을 봤던 지난날의 모습들, 이 모든 것들을 다 회개하기를 소망합니다.
길은 딱 하나뿐인데 주님 바라봐야 하는 것, 주님의 심장으로 터질 듯한 가슴으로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눈물로 걸어가야 갈 수 있는 그 길인데 참으로 많은 것을 붙들고 많은 것을 보면서 가려고 했던, 참으로 엉뚱했던 지난날의 모습들을 내려놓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는 길이 주님 바라보면 되는데 문제들을 안고 살아갔던 지난날의 모습들 회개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자신을 내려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